내가 진천에 오다니. 아니 갑자기 직원분이 오셔가지고 오늘 박인비 선수 말고 다른 선착 손님이 있다고 스포를 하고 가셨는데 나는 왠지 비마랑일 것 같아.
어. 확률은 아랑님.
그치?
내 바람은 이동현이라고. <laughs> 내 바람은 이동현이라고.
이도현 여기 와서 뭐 하는데?
<laughs> 그러게.
아는 사람 하나도 없어.
평일이라 홈맘이 이 사람 뭐가 됩니까? 평일이라 홈맘분들이 못 오시는 것 같다고 하고 얘기했는데 이 사람은 뭐가 됩니까? <laughs> 쳐?
아니 그러니까 토토가 김건우랑 이성우를 트레이드했다니까?
아, 뭔 야구도 아니고.
<laughs> 아니 그니까요.
근데 김건우가 고향으로?
어, 어 김건우가 고향을 됐어.
그거 나 안 갔더니
종원이랑 김건우가 고향을 갔어.
누구랑 종원이랑
종원이. 음, 여기 이름도 박혀 있는데 출석 체크를 하는데 우리 이름만 파란색인 거예요.
예. 파란색이야.
왜 파란색이냐고 했더니 인터뷰를 해야 된대.
왜 파란색인가요? 이미 정해져 있었던 거야. 근데 둘 중에 둘 중에 하나가 아니고 둘 다 백이야.
진짜 황당해. 아니 그 이게 막 많은 사람이 인터뷰를 하는 것도 아니었어.
아니었어.
진짜 한 페이지에 두 명 정도 했는데.
한두 명 정도였어.
깡을 해봅시다.
깡.
뭐야? 이거야? 아닌데?
오!
<laughs> 민정이.
누구야? 최인호? 아 진짜? 저희 성남 수저 미쳤는데? 팀 성남. 팀 성남. 미쳤죠?
와우.
이렇게 천원이. 근데 이준서는 나오지 않았죠. 오빠, 언니는 바꾸겠다.
나는 민정이 사인을 갖고 싶어.
아 그래.
<laughs> 여기다 이준수 쌤 그냥 받으면 되잖아.
그럴 수 있지. 받으면 되잖아. 맞아. 나도 여기다 뭐 그냥 받으면 돼.
<laughs>
아이 하이바바.
와, 이런 거 너무 오랜만에 한다.
나도.
아니, 캐나다 이 편 언제 올라와요?
누구세요? 어머. 오.
신동민은 신동민이네.
사인 좀, 사인. 신동민 그냥 이름 쓰는 사람들이네. <laughs> 아직도 안 만들었대요?
그런가 봐요.
아, 순이랑 진수가 예능 나간 거 알아? 예능이 아니라 유튜브를 나갔어.
어.
거기 진짜 온몸을 다 가리고 나간 거야. 나 지금 약간 그렇게 하고 가고 싶어.
그래 해. 뭐 빌려줘?
그냥 이렇게 된 거 그냥 공개해요.
그래, 시원하게 해.
시원하게 아주 인플루언서를 해봐?
응.
싫어.
환승연애도 나가고.
미치겠네. 환승 빠순 이런 거 하고 싶어.
환승 빠순 좋다, 야.
네.
어, 이준서 팬에서 이정민 팬으로.
예?
응원이 될까요?
유튜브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제 두 명 더 있어요.
오늘 올라가, 오늘 올라가야 돼요.
어, 채널명이 뭐예요?
이 사람도 유튜버예요.
저는 대한빠순연맹이요.
<laughs> 파신님이에요?
네.
다 곳곳에 계셨구나.
아, 맞아요. 숨어 있어요. 됐다. 다 했다.
아, 다 했어?
세포만 틀으면 된다. 정민이는 좋아할 텐데 준서는 좋아할지 모르겠네. 미안해, 준서야.
좋아할 것 같아. 좋아하진 않겠지만 좋아하는 척은 할 것 같아.
좋아하는 척이라도 해줘. 너는 국가대표니까, 공인이니까. 나는 일반인이니까.
행정센터.
행정센터. 게스트하우스.
우리 저기 재워주면 안 돼?
야, 이씨, 나 그 얘기하려고 했는데.
<laughs> 저게 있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그치.
약간 수련회 가는 느낌 아니야? 그 단체 관광 가는 느낌. 우리 지금 견학 온 것 같아.
좋은데 학교 다닐 때 생각나고.
이게 그냥 올라오는 것만 해도 유산소인데? 나 벌써 힘든데?
어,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먼 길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밀라노 동계올림픽이 얼마 남지 않아서 선수단 많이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겠고, 오늘 우리 선수단이랑 그다음에 여러분들 모두 좋은 추억 많이 만드셨으면 좋겠고, 그다음에 더불어 마지막으로 이 행사 개최해 주신 대한체육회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 오픈 트레이닝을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게 된 거야?
야, 야, 윤기야, 나는 이준서 그래서 누가 어떤 놈이 이준서를 불러? 어?
아, 여기 여기 준서존이야.
아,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준서 이준서존. 한번 쭉 순회해.
될 줄 알았어.
안녕.
뭐, 어? 이준서존이야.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안경 이쁜데요?
고마워.
도수 있어요?
아, 없어.
아.
응원 다 싹 돌라고.
무슨 그림이야?
네, 맞아. 한번 쭉 쭉.
안 추우세요?
더워.
더워 더워.
약간 외국에서 약간 무장하고 약간 화장하고 이렇게 오셨네.
저 더워 죽을 것 같아요.
준서 여기 완전 준서존이야. 준서존.
와, 진짜 많다.
팬이에요? 여긴 종원, 종원이 팬이고. 감사합니다. 어디서 오셨어요? 아, 진짜요? 아, 다들 멀리서 오셨네? 아, 어이구.
아니 그냥 빈 상자에서 회전초밥 마냥 팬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
진짜. <laughs> 여보 여보. 웃긴데.
아니, 너무 웃기다. 나 지금 쇼트트랙 좋아하면서 이런 경험은 진짜 처음이야.
어, 좀 당혹스러워.
<laughs>
당혹스러워.
이정민 불러보자. 하나, 둘, 이정민!
하나, 둘.
어, 정민 왔어. <laughs>
안녕하세요.
이거 김바라바라 유튜브.
오랜만에.
저 봤어요. 잠깐만, 이거 진짠데?
아니 근데 이거 와가지고 정정하고 갔어. 밥 먹기 전에 플래시 켜서 사진 찍는다면서요.
네?
밥 먹기 전에 플래시 켜가지고 음식 사진 찍는다고.
네. 네, 맞아요.
준서형 먹기도 못하게 한다고. 이게 바뀐 거잖아.
아니에요. 준서 형이 플래시 키고 찍어요.
<laughs> 뭐가 진짜.
다른데 어디 갔어?
나, 나 테토야 아니야.
아저씨.
종원이는 진실을 아는 것 같은데?
아는 거 아니야?
뭔 소리야, 나 태토 맞는데. 근데 사진 찍어서 자랑해야죠.
에겐이네.
안 찍어요?
네?
에겐이네.
저 김바라바라 유튜브 싫어요 누를.
아, 니마 제발.
<laughs> 누나가 친구라고 했던 것 같은데. 근데 누나가 나이가 많으시다.
맞아. 맞아.
<laughs> 이거 왜 알아? 왜, 왜 알아? 이거를?
왜?
이걸 왜 알아?
말해요.
말해 말해준 거 아니야?
누나 몇 년생이에요?
맞아, 맞아, 맞아.
맞춰봐요.
구삼.
아, 진짜 이거 이정민 분짜다, 이거 진짜.
구. 구.
아이.
에이 진짜 왜 이러실까?
음.
유튜브 각을 잘 뽑아주시네.
그쵸. 진짜로? 진짜로. 아, 근데 것 같았는데. 아니에요?
누나 나이가 많으시네. 맞는 말.
맞는 말.
오, 애견이라던데.
테토.
애견이라던데.
애견이라던데.
테토예요. 테토 인정.
헐, 기준이 뭐야? 아, 그 삼 차 한정 인정.
테토 맞는데. 누나 테토 같아요.
맞는 거.
누나 에겐.
어,
오.
준서형 에겐 여.
애견요.
아, 나랑 동, 동지.
애견남.
쌉 테토남.
아, 저런. 종원군은.
종원이 딱 봐도 애견이야.
에겐, 에겐의 끝.
<laughs> 애견의 맥시멈 핑크.
에, 에겐의 맥시멈.
<laughs>
맥시멈 애견.
맥시멈 애견씨 오신다.
누나들이 너 에겐 같아.
왜?
그냥, 그냥 잼민이래.
이거 쓰면은 바로 눈빛 바뀌지.
<laughs> 아, 저 잼민 같아요.
음. 네?
올라가.
저희 오늘 프로필 사진 찍었잖아요.
아, 봤어요, 봤어요.
잘 찍었어요.
완벽하게 망했어.
그 영원히 가는데.
아침에 이제 붓기 빼려고 일어났는데 준성이 제 앞타임이었단 말이에요. 여섯 시에 이제 원래 어제 세, 사우나를 가려고 했는데 사우나 가자 했는데 안 간다 했어요. 아침에 일어나니까 없는 거예요. 연락하니까 사우나 갔다, 갔다고.
본인 혼자?
네.
어?
아, 그래서 혼자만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혼자만 붓기 쪽쪽 빠지고 저랑 지금 허옇게 메이크업하고 애견이네 저것도 완전히.
빼고 지었구나.
그쵸.
메, 메이크업 한 거예요?
네.
아니 뭐야.
<laughs>
<laughs> 메이크업 한 거예요?
뭔데?
전 안 했어.
어, 여기가 테토징
어,
좀 하지.
<laughs> 와, 오.
<laughs>
고정해주시고.
어.
만약에 오면은 바로 점프.
피해가지고 딱 누나들 막. <laughs>
야. 부른다.
어.
부른다.
난 팬, 난 팬이.
형이야.
뭘 팬이 없어요.
어머, 저 아궁빵 뭐야.
어머나.
애, 애, 에겐 포즈.
이십육 살. 시키면 하잖아. 시키면 하는 게.
해달란 거 다 해줌.
그럼 해달라는 거 다 해주면 애견이지 뭐.
뭐야.
자, 하나, 둘, 셋.
근데 어째서 그 생일 이벤트 했었잖아. 그때보다 메이크업이 옅은 것 같아.
아,
그때 입술 빨개가지고 예쁘게 하고 왔는데.
뭐, 형. 너가? 형 뒷담화하고,
그래.
아이고 참.
어?
형 뒷담화하고 있었어.
앞담이야, 다 들려.
아, 그래?
<laughs>
조그맣게 얘기했는데.
왜?
<laughs>
아, 사진 찍고 가라 해야 되는데.
아, 사진 잘.
까먹었네.
아,
응.
누나 고향 가세요?
가?
나 가.
아싸!
오, 언제, 언제?
일요일, 일요일.
일요일만?
근데 준혁이 형, 준혁이 형이 은퇴.
아, 주, 어? 뭐라고?
몰, 몰랐나?
진짜로?
아니, 비밀도 아닌데 왜? 그거, 그거 해줘요, 거하게.
그래서 일요일 날, 그래서 성남 가.
응. <gasps>
아, 나 슬퍼.
안 돼.
아무도 은퇴하지 마.
근데 나 궁금한 거 있어. 그러면 성남 주장이 범석이야?
난데?
아, 진짜로? 하나도 안 믿긴다.
에이?
난데?
거짓말.
리더십.
못 믿어.
왜 못 믿지?
그래도 저것이 가야지.
준서 형?
응. 나이.
어, 범석이 형이 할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이 반응 뭐야?
그래, 진짜 밥 먹여주는 걸 줄 알았더니 진짜 밥도 안 주고.
이거 밥, 밥은 줄 줄 알아.
밥도 안 주고.
그니까 배고파 죽겠어.
나 밥 주는 줄 알고 헐레벌떡 신청하는 거 뭐?
오늘 점심이 진짜 맛있었는데.
아, 행사에서 밥 주는 게.
좋겠다.
네.
딱 한 시간 옮겨요.
옮겨요.
<laughs> 한국인끼리 불러놓고 밥을 안 줘.
오늘 로제 떡볶이에 뿌링클 치킨이랑
남겨오지.
그리고 앙버터빵.
갖고 오지 어디.
진짜.
버터빵 저기 있어. 그래서 오늘 점심 안 준 게 좀
그러니까.
이런 거 행사할 때 막 가족들 오는 것도 다 줬는데.
응. 아, 우리 가족이 아니라서.
가족이라도 있나 봐. 우린 가족이 아니라서.
우리 미천한 빠순이라서.
아,
빠순이는 그런 거 없어.
왜 납득해?
네?
이해하지 마. <laughs> 왜 이해?
근데 아는 사람이 너무 없어.
어? 아는 사람이?
아는 사람이 너무 없어.
그러니까. 이렇게 쇼트트랙 팬이 많은데 국내 경기에서는 왜 안 보이는 거야?
어.
왜 안 오시는 거지?
나도 아는 사람이 없어. 아는 사람이 없어.
왕따 됐어요. 나는 오면 그 국내 대회에서 많이 보였던 팬들 보일 줄 알고
음.
아,
설레 설레서 왔는데 웬걸? 아무도 없네.
나 누나, 누나들 딱 보고, 어, 왔구나. 근데 사, 사는데 힘들어가지고 말을 못했어.
야, 일로 와.
가지 마봐.
정민이 잠깐 요청 있어가지고.
아, 그럼 트레이드 하면 되겠다.
안 저쪽에? 다녀와 다녀와 다녀와. 인기쟁이 인기쟁이 이거 가지고 가.
와우.
이런. <laughs> 아이 귀여워.
저, 저쪽 저기 사람 많은 데 있어.
정민이가 나보다 나이 많대.
<laughs> 저한테도 많다 그래.
나이가 좀 많으신 편. 우리 나이를 왜 정민군에게 까고 다니는 거야?
어?
다 실토했어.
아, 다 친구지 물어봐가지고.
얘기해줬다. 아.
아, 친구 아닌데?
아, 나만 친구 아니죠.
그래. <laughs> 자꾸 가면 안 가.
아, 올림픽 기간에 주는 거구나.
하고 그 아무래도 쇼트트랙 하면은
체육이 있어서 저희가 준비한 건데 더더욱 아쉬운 마음이 큽니다. 부상 치료 잘해서 올림픽 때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입장! 들어가세요. 아, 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아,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실내에서 좀 그렇죠. 어서 오세요.
아, 아, 아. 안녕하세요. 쇼트트랙 남자팀 주장과 평균 키를 올려주는 담당을 하고 있는 이준서입니다.
아유. 자, 평균 키를 담당해 주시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준서형 괴롭히기 담당을 맡고 있는 쇼트트랙 국가대표 신동민입니다.
와우.
안녕하세요.
아, 좋습니다.
아, 아.
<laughs> 잘 나와. 네.
안녕하세요. 진천 테토 맡고 있는 이, 쇼트트랙 이정민입니다.
와, 야, 네, 진천에서 태토를 맡고 있는 나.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간단하게 인사말 한번 해주실 수 있어요? 음, 그럼 준서 선수한테 평소에 하고 싶은 말 있어요? 평소에 못했는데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할 말이 있다면.
대답해주세요. 네, 기대하시는 만큼 최선을 다해서 이제 동생들 잘 이끌고 형 하나 동생 셋 이끌고 잘 해보겠습니다.
네, 아유, 고맙습니다.
It was so hard to play away. Uh, it feels so happy. Uh, I want to be a champion boy. Thank you.
와. <laughs> 자, 그리고 영어 유치원 김길리 선수. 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This race is perfect.
<laughs> 아, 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아, 창피해. 아, 부끄러워.
어, 형 월드 투어 할 때 이제 같이 썼던 모자인데
조원 선수, 아, 근데 그만큼, 아, 그만큼 대표팀에서 이 모자가 되게 소중한 건가 보다, 그죠?
모자도 두 선수들과 마찬가지로.
와, 근데 이준서, 이게 이- 저는 이 애장품 드리는 시간이 있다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전날 연락했을 때 진짜 되게 특별한 거 준비, 어, 준비한다고 얘기 들어갖고, 아, 준서가 뭘 준비할까 저도 개인적으로 기대하고 있었는데, 아, 진짜 대단한 이야기가 담겨 있는 거죠, 여기.
예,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아, 진짜 기대돼요, 이야기가. 이 티셔츠와 어떤 게 이야기가 엮여 있는지.
아, 제가 겨울에도 따뜻한 옷을 잘 안 입고 다녀가지고 그냥 가볍게 입고 다니는데 패딩, 아까 패딩 안에 이렇게 가볍게 입기 좋은 긴팔 티셔츠입니다.
네.
그리고 제가 쓰고 있는 향수 이렇게 조그만 통에 들어있고 폼 클렌징도 조그맣게 넣어놨어요.
근데 저 궁금한데 이거 혹시 본인 면세 사고 샘플링 받은 거 아니에요? <laughs> 그거 아니죠? <laughs> 미안해서 하나 더 넣은 거 아니고? 제가 또.
A few moments later.
오늘도 불석한.
아, 나 진짜 너무 힘들어.
힘을 내!
진짜 지금 영혼까지 <clears throat> 다 끌어다 썼어, 체력을.
아니, 난 두 시간이라도 잤는데.
여기서 암담한 건 뭔지 알아? 나 지금부터 한 시간 반을 또 가야 돼.
집 가서 또 뒤져야 돼.
아니, 빚는 것이 문제가 아니야. 난 집에 가서 내가 할 일 우준혁 현수막 만들기.
누나는 우준혁 은퇴 선물 뭐 생각해 놨어?
나 두바이 쫀득쿠키밖에 생각이 안 나. 이 평일에 진천까지 오는 사람이 그렇게 많은데 왜 그 사람들은 빙금대에 나타나지 않는 거야?
그리고 나는 의문이 들어. 그렇게 내서 시간을 내서 평일에도 출장 가는 사람들이 왜 시간을 내서 진천을 안 왔어?
이상하다니까. 야, 우리 그냥 무슨 스페를 가도 모르는 사람이 없는데.
그러니까 왜 그들은 나타나지 않았으며 난 이게 진짜 의문이다.
어떻게. 근데 그들이 다 국대 팬이 아닐 수 있어.
아니 근데 나는 팬이 아니어도.
정민아, 아랑해요.
알아요.
아랑해요?
알아요.
정민아, 아랑해요.